자, 안녕하세요. 강호의 발티비입니다. 요즘 계절이 너무 좋은데 많이들 나들이 나가시죠? 예, 권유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어, 산방산과 관련하여 강발과의 인연을 조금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때는 바야흐로 이천십팔 년쯤에 여기 제주 산방산 산방굴사 앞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 처음에는 이제 뭣도 모르고 주차를 했습니다. 근데 이를 다 보고 나오는데 주차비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분명히 여기는 시에서 관광지로서 관리하면서 운영되고 있는 곳인데 좀 이상했습니다. 뭐 일단 주기는 줬습니다. 그렇지만 영 찝찝하고 상황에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제가 본토에 돌아와서 제주관광청에 민원을 넣었습니다. 어, 처음에는 이제 알아보겠다는 듯이 예, 소극적으로 대하다가 제가 이제 하도 대답이 없길래 두 번째 또 민원을 넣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무성의하게 처리하느냐고, 원래 그렇게 하냐 이렇게 물으니까 한 오 분 있으니까 바로 유선으로 이제는 바로 담당자가 저에게 예, 전화가 왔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현장 관리자하고 좀 조율을 하고 있었다는 이제 변명을 좀 하면서 바로 이제 처리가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만 해도 사실 반신반의했습니다. 뭐 처리가 어떻게 된 건지, 뭐 조금 깎았는 건지, 그래 알겠다 하고 뭐 일단은 끊었습니다. 그리고 한 몇 개월 있다가 이제 저기를 또 당연히 가봤습니다. 가보니까 역시 정말로 안 받았습니다. 어, 예전에 있던 그 징수원도 없어지고 어, 완전히 무료화된 상태로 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아, 어찌나 기분이 좋든지 뭐 돈 뭐 천 원, 이천 원 정도 되는 게, 예, 뭐 아까워서가 아니라 받아도 되는 게 있고 되지 않는 게 있고 이렇게 이제 상식선에서 운영이 돼야 되는데, 어, 저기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아, 민원이라는 것이 예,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 항상 뭔가가 잘못됐을 때 우리는 민원을 좀 넣어야 된다. 아끼지 마시고 여러분도 우리가 참여하는 시민이 되면 우리가 사회가 더 잘 살고 유익한 사회가 될 거라 믿습니다. 알고 봤더니 저 말고도 기분이 상해서 민원을 좀 많이 받은 상태라 하더라고요. 차를 이제 저기 한번 대시는 분은 아, 강호발도 민원을 하나 보탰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산방산 앞에 계시는 제주도 부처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어, 근데, 어, 이 절은 좀 특이하게도 뭐 어딜 가나 저 시주, 저 돈통이 참 많습니다. 한 발짝 가면 있고 한 발짝 가면 있고, 어, 시주를 하고 싶은데 시주함이 어디 갔노 뭐 이런 불편은 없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사찰이 무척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일 년 등이라 하는 것이 있네요. 이제 십만 원을 내면 내가 산 등을 일 년 동안 저 대웅전에다가 이제 달아주겠다는 그런 이제 상품입니다. 저것은. 그리고 이제 대웅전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장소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달고 싶어 할 겁니다. 그렇지만, 어, 특별히 십만 원을 낸 사람한테는 저 기도빨과 효험이 강한 곳에 달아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이제 그 다음은 삼성각. 아, 저쪽도 저쪽 조금 못하겠지만 그래도 저 삼성각도 뭐 저 정도 빌어주면 웬만한 대학은 뭐 들어갈 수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밑에는 또 하루등이라고 있네요. 하루, 뭐 하루만 다는데 만 원입니다. 이런 그대로 하루. 근데 이제 계산을 제가 싹 또 머리가 또 그쪽으로 돌아가네요. 하루 달면 일 년을 달게 되면 삼백육십오만 원이 되는데, 야, 저 십만 원짜리 하고 일 년에 십만 원만 내면 저 삼백육십만 원, 야, 저렇게 아낄 수 있는, 아, 저, 저렇게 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삼백만 원을 넘어야 되는데 십만 원으로 해주겠다는 것은 사찰 측에서 상당히 혜택을 많이 주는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렇게 해도 절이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는 또 일 년 기도도 있습니다. 하루 천 원꼴이네요. 하루 천 원 쳐서 삼백육십오 일을 여기서 이제 담당 승려분께서 이제 일 년 기도를 해주시는 그냥 일단 보험 상품처럼 상품이라 하겠습니다. 아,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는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뭐 일종, 보험도 일종의 불안산업이거든요. 근데 뭐 이것도 미래가 불안하니까 이런데 좀 빌어놓고 좀 앞으로 잘 좀 살펴보자, 보살펴 주세요. 뭐 이런 거니까요. 제가 뭐 설명을 쭉 많이 드리고 보니까 뭐 이 사찰이 뭐 포교를 위해서 뭐 이거를 찍은 것 같은, 아, 그런 좀 이, 기분이 듭니다. 뭐 광고비 받는다, 뭐 오해를 받을 것 같습니다만, 아, 그런 거 일도 없습니다. 어, 불상의 앞쪽은 우리가 자주 봅니다. 그런데 이제 불상의 뒤쪽은 볼 일이 없습니다. 관심이 없기 때문에 이제 앞에만 계속 절을 올리고 그러는데 한번 일부러 와봤습니다. 저 부처님의 저 황금빛 뒤태, 예, 역시 부처님은 다릅니다. 자, 산방굴사는 이 스님이 굴 속에서 산방을 차려놓고 도를 닦은 절이라 합니다. 어, 전설도 전해져 내려오는데 혹시 더 궁금하신 분들은 뭐 따로 조금 검색을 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바닷가에 위치한 절벽 신기합니다. 산방산 꼭대기에 가시면 낙석도 주의하셔야 되지만, 아, 보니까 실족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뭐 일정이 바빠서 등산은 못했습니다만 아, 저 종 앞에도 불전함이 있습니다. 한번 칠라 하면, 아, 종 한번 치고 싶으면 조금 시주하고 한번 쳐봐라, 뭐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것도 좀 일리가 있네요. 너도 나도 다 치기 시작하면 막 시끄러워서 못 살 것 같습니다. 복전함이 계단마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오시는 분은 자신의 해당 띠가 있습니다. 열두 개 이제 띠가 있겠죠. 자신의 해당 상에 가서 이제 돈을 투척해 주시면 어, 되는데, 예, 부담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잘못 넣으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돌려주는 것도 아니고 반드시 자신의 해당 띠에 가서 닭띠다 또는 뭐 개띠다 이러면은 그 띠 앞에 가서 잘 확인하시고 어, 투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역시 제주답습니다. 하르방은 저 일류 호텔 앞에도 있고, 자, 이런 불상에도 있고, 하르방은 어딜 가나 환영입니다. 이 제주도에서는. 그리고 저 하르방과 저 야자수의 조합, 참 멋진 그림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탐라 최대 관세음 석불, 또 여기도 또 불전함 계속, 예, 있습니다. 자, 신기하죠? 상이 정말 많습니다. 내 상을 만들지 마라가 우리 부처님의 마지막 유언인데, 아, 사람들은 반대로 합니다. 무슨 그런 섭섭한 말씀을 하십니까, 부처님? 이러면서 상이라도 좀 만들게 해주십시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어, 이 세상에서 상이 제일 많은 종교가 되었습니다. 오히려 모순입니다. 완전히. 그 교주께서 상을 만들지 마라 했는데 제일 상을 많이 가진 불교가 되었습니다. 자, 외국인들도 실컷 돌아다니면서 아주 신기한 모양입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어, 저거는 뭐 이런 거 없을 겁니다. 요 이쪽으로 와야 좀 보게 되는 그런 진귀한 풍습입니다. 아, 여러 곳에서 셔터를 계속 눌러댑니다. 이것도 찍고 저것도 찍고 뭐 안 찍어도 될 것도 막 찍습니다. 억수로 신기한 모양입니다.
뭐 저거는 저런 게 없겠죠, 당연히. 십자가 뭐 이런 거 딱 하나밖에 없을 거니까요. 탐라에 오시면 산방산 굴사, 아, 여기는 한번 와볼, 관광지로서도 한번 와볼 가치도 있고 불심이 우러나오시는 분도 한번 와볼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사료됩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는지요? 가슴이 확 트이면서 부처님에 대한 불심이 무럭무럭 올라오는 이런 사찰에서 여러분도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